안녕하세요. 디지털 핑스입니다. 2022년 5월 10일 리플 XRP 특보 전해드리겠습니다. 블록퀘이크 토큰 판매로 자금을 조달하는 리플 XRP의 farming, staking 파생 상품을 추가했습니다. 블록퀘이크는 플랫폼의 기본 토큰인 퀘이크 코인의 기본 구매자 100만 명이 얻을 수 있는 평생 멤버십의 일부인 제로 요금 암호화 매매 판촉 제공을 도입했습니다. 이 기관은 프라임 암호화폐와 법정 화폐로 구성된 50개 이상의 구매 및 판매쌍을 자랑합니다. 변경사항은 2022년 12월까지 250개 이상의 구매 및 판매쌍을 공급할 계획이며 제품 제공의 빠른 확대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가 가장 주목해야 할 부분은 블록퀘이크는 미국 뉴욕시에 위치하고 있는 금융업체입니다. 계속 내용 보시겠습니다. 구매 및 판매 플랫폼은 리플, XRP, 카르다노, 에이다, 스텔라 루멘, 그리고 체인링크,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및 USD 코인을 주요 암호화 제공 비트코인 BTC에 추가합니다. 법정 화폐와 관련하여 블록퀘이크는 미국 그린백 USD를 완전히 지원할 것이며 캐나다 그린백, 유로, 그리고 일본의 엔화, 호주의 그린백 및 GBP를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블록퀘이크는 USD가 아닌 법정 화폐 및 신용점수 및 직불카드 구매 선택에 대한 입출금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블록퀘이크는 미국 뉴욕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핀센 미국 통화 범죄 집행 커뮤니티에 등록 역시도 되어 있습니다. 블록퀘이크는 현재 뉴욕주 비트 라이센스를 추구하고 있으며 암호화폐 생태계에 대한 조사가 강화됨에 따라서 자발적으로 감사 프로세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에이전시는 변경 토큰인 퀘이크 코인을 구매하는 사람들에게 연간 최대 10만 USD의 수수료 없이 구매 및 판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토큰 판매는 강화된 규정 준수 노력 외에도 추가로 법정 화폐 on-off ramp 추가 구매 및 판매쌍을 통합하기 위해서 추가 확장에 자금을 지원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변경사항은 캐나다 핀트랙, 영국의 FCA, 호주의 오스트락, 일본의 FSA의 규제 승인을 신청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금 조달은 기관이 파생상품 구매 및 판매 플랫폼, 선물 및 선택, 그리고 e스포츠 및 게임 길드 작업, 수확량 파밍 및 staking을 통합하도록 변경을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블록케이크의 홈페이지입니다. 자, XRP가 이렇게 추가되었습니다. 자, 블록케이크를 보시면 블록케이크는 국내외 규정 준수를 통해서 투명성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필요한 증권 규칙 및 규정과 기타 규정 준수 관련 프로토콜 내에서 완전히 규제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핀센에 등록되어 있으며 또한 다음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상품선물거래위원회 CFTC에 등록된 업체이고요. 그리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에 등록되어 있는 금융산업감독청의 회원인 브로커 딜러, 대체거래 시스템 운영. 자, 여기서 지금 다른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이 회사가 현재 미국 뉴욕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CFTC나 SEC와의 관계 역시도 지금 어느 정도 원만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현재 상황에서 미국 내에서 XRP 거래가 이렇게 지원된다는 것은 미국 땅에 있는 곳에서 XRP 거래가 이렇게 새롭게 지원이 된다는 것은 어떤 의미를 포함하고 있겠습니까? 분명히 미국 뉴욕에 기반을 두고 있는 블록케이크가 XRP 리플을 2022년 5월 10일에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지금 현재 리플사와 SEC의 소송 문제 때문에 미국 내의 대부분의 회사들이 리플 XRP를 상장 폐지시키거나 거래 중지를 시켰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2022년 5월 10일에 블록케이크라는 곳에서 리플 XRP를 이렇게 상품으로 추가했습니다.
자, 정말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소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